너무 덥다. 아가씨. 제주에 오면 먹어보라고 우도 땅콩 막걸리랑 감귤 막걸리. 무슨 맛일까? 꿀럭꿀럭꿀럭꿀럭꿀럭꿀럭꿀럭. 어우, 감귤 맛이 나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와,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막걸리는 보통 십오 일 정도면 아닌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꽤 오래, 꽤 오래 보관할 수 있네요. 음, 이건 땅콩 냄새가 나네. 어, 더워. 내일 다시 봐요. 비 많이 안 왔으면 좋겠네요. 이거 완전 재난이야, 재난.
쪽에서도 그런 현상들이 비슷한 현상들이 나온다 하는 얘기들이 되면서 전 세계.
나가야 되는데, 어, 아씨, 비가 뭐 오락가락 하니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에이, 음. 어. 아, 뭔 말인지 모르겠다.
어, 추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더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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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영장에서 이렇게 공상 떨면서 먹을 필요가 있나 싶네요. 일단은 제가 빗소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하루 더 예약이 되어 있는데요. 내일도 계속 비가 올 것 같으니까 그냥 어, 백패킹은 이미 물 건너 갔고요. 그래서 그냥 숙소를 잡아서 거기서 그냥 나머지 여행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시끄러. 아, 아우, 좀 빠지나? 여기다.
아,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 당분간 비가 안 내릴 것 같아요. 일단 텐트를 다 철수하고 이동을 해야겠어요. 날씨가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돌겠네, 돌겠어. 아, 일단은 감사합니다. 으아, 와우, 됐다. 어. 뷰. 이야.
여기 꽃무늬가 있지? 우리 나 어렸을 때는
고등어랑 갈치회입니다. 네. 맛이 좀 다르긴 하네요. 음, 좀 다르구만.
출몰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민 여러분께서는 밖에 널어놓은 속옷을 안으로 들여놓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저 쓸데없는 거 보지 말고 그것만 봐라.
뚜뚜뚜. 아, 됐다. 아, 모르겠다. 비가 멈출 때까지 한번 누워있어 봤는데 비는 안 멈추네요.
어, 그거야, 그거야. 자유인이다.
나는 이제 자유다.
이제 자유인이다.
배편을 바꿔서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구동매
여기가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가보셨으니까.
아,
어, 아씨가 앞에 있는 거지?
아니요, 그 에이비씨에 대한 얘기를 혼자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계속 먹기만 하는구만. 어제 내가 고등어 갈치가 삼만 원인데 이거도 삼만 원인데 이게 양이 더 많네. 아, 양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 줄이야. 그냥 먹는 건가?
Maybe our dreams come true. I can make you a hero. Or I can watch you die trying.
으, 응, 응. 어우, 이상해.
Look at that asshole. He's got more money than most small nations.
내가 회를 안 좋아하는구나. 구 일이라는 시간을 비워뒀다가 뭔가 딱 쓰려고 하는데 뭘 할지는 모르겠어요. 비만 안 왔으면 더 뭔가를 더 하긴 했겠지만 비가 왔어도 비 오는 그 와중에서도 뭔가 즐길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여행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일박 이일 정도의 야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게 좋을 것 같아요.
탐방 예약 큐알. 뭐지? 뭘 해야 되나? 뭐지, 뭐지, 뭐지? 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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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 뭐, 뭐. 뭘 누르는 거야? 예약번호? 선택, 선택, 선택 출력.
자, 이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다녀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막 걸어. 오늘은 비가 좀 많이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한라산을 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아홉 시 십이 분이니까 일단 한 시까지 도착한다고 가정하면 세 시, 네 시간 정도? 아, 네 시간이면 충분한 것 같은데? 정상까지 가는데 네 시간 삼십 분이면은 충분히 올라가고 시간이 남네요. 아홉 시 정도 해도. 이, 괜히 쫄았네. 너무 늦게 온, 늦게 온 게 아닌가 싶었는데. 와, 뭔 애들이 이렇게 많아. 지금 한 시간 정도 왔으니까 두 시간 정도 더 걸어가면 진달래밭, 진달래밭 대피소 나오겠죠? 이렇게 데크로 된 길은 좀 걷기 좋은데 좀 많은 길이 돌로 된 길들이 있어요. 흙으로 된 길도 그나마 나은데 거의 쉬지 않고 걷, 걷다 보니까 그것도 빠른 걸음으로 휴, 아, 힘들어. 백록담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이렇게 숲을 거니다 보면은 보통 새소리랑 벌레 소리들이 많이 나는데 여기는 새소리가 없어요. 벌레 소리도 잘 안 들리는 것 같고. 비가 와서 그런가? 이미 비는 멈췄을 텐데 새벽에. 그리고 매미 소리도 안 들려요. 현재 열한 시 육 분, 한 시간 오십사 분 걸렸어요. 여기까지. 현재 여기는 진달래밭 대피소. 와, 애들 많다. 화장실. 원래 여기까지 오는 시간이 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두 시간 정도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정상까지 걸리는 시간은 빨리 걸으면 한 시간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디지? 저긴가? 가까운 것 같은데 멀어. 아무것도 안 보여. 설마 백록담 못 보는 건가요? 아, 시원하다. 근데 해가 안 떠서 등산하기는 진짜 좋은 날씨네. 가시거리가 오십도 안 나오겠다. 망했다, 망했어. 저 나무인가? 아, 여긴가? 하, 망했다. 두 시간 사십칠 분 구 점 구육육 킬로미터. 고도는 왜 천팔백육십칠인지. 열한 시 오십구 분. 두 시간 사십칠 분 걸렸어요. 김밥이랑 소세지랑 에너지바랑. 뭐 어쨌든 올라왔으니까 됐죠. 그동안 비가 와가지고 정상이 통제가 됐을 수도 있거든요. 그나마 오늘 풀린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시거리 이제는 이십도 안 나오겠네요.
사람이 되게 크게 나온다, 야. 응? 이러면 사진이 안 돼. 여기 이쪽으로 서 봐봐.
아, 열두 시 십칠 분에 출발해서 세 시에 하산 완료. 아, 힘들어. 이렇게 여행이 또 마감이 되네요. 자야겠다.